읽어주는 교과 여섯째 날 팔월 이십칠일 금요일 더 깊은 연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그의 창조력의 기념으로 사람에게 주셨는데 이는 그것을 통하여 그들이 그의 손으로 만드신 만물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함이었다. 사실상 안식일은 우리에게 만물 가운데서 창조주의 영광을 발견하라고 명한다. 우리는 이 성일에 다른 어느 날보다도 하나님께서 천연계 속에 기록하신 기별을 연구해야 한다. 우리가 천연계를 가까이 하면 할수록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임재를 실제적으로 느끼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당신의 평화와 사랑을 말씀해 주신다. 실물교훈 이십오, 이십육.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로 하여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것을 기념하기 위함이 아니었다. 창조의 기념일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그날을 지킬 수 없도록 하는 종교적 압제로부터 구원함을 받은 것을 기쁨으로 기억하는 것이었다. 마찬가지로 그들이 노예 생활에서부터 구원함을 받은 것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영원히 가난한 자와 억눌린 자와 고아와 과부들을 향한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 핵심적인 토의를 위해 일. 일부 재림교인들을 포함한 기독교인들 중에는 유실론적 진화론을 창조를 설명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유실론적 진화론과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받아들이는 재림신앙이 공존할 수 없음을 안식일이 어떻게 보여주는가? 이. 일주일 중 하루를 쉴 수 있다면 그날이 무슨 날이든 상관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그대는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는가? 또한 예수님 자신이 안식일의 쉼이 되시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날을 정하여 쉼의 시간으로 보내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답해 줄 수 있겠는가? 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어떻게 자유와 해방을 기억하도록 하는가? 어떻게 하면 안식일이 강압적이거나 율법주의적이 되지 않게 할 수 있겠는가? 사. 어떤 사람들은 일곱째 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우리 스스로 구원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라고 주장한다. 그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어떤 논리에서 비롯된 것인가? 지금까지 읽어주는 교과였습니다. 본 방송은 에이더블유알 희망의 소리 방송국에서 제작되었습니다.